노아의 방주. 오래전 땅에는 사람들이 가득했지만 그들의 마음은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져 갔습니다. 폭력과 악함이 그림자처럼 온 땅에 퍼져나갔습니다. 선함은 점점 사라지고 슬픔이 날마다 깊어져 갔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보시며 깊이 탄식하셨습니다. 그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과 동행하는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노아였으며 그의 마음은 의를 향해 있었습니다. 다른 이들이 모두 등을 돌릴 때에도 그는 하나님을 신뢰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노아를 기쁘게 바라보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이 타락하고 포악함으로 가득한 것을 보셨습니다. 창조하신 세상이 이렇게 된 것에 마음이 아프셨습니다. 큰 홍수로 이 땅을 심판하리라 하나님께서 선포하셨습니다. 그러나 심판 가운데서도 자비는 여전히 남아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노아를 부르시고 엄숙하면서도 소망이 담긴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너와 네 가족은 구원을 얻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노아에게 피난처가 될 큰 방주를 지으라 명하셨습니다. 순종을 통하여 생명이 멸망에서 보존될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노아에게 방주에 대한 정확하고 세밀한 설계를 주셨습니다. 방주는 길고 넓고 높게, 견고하고 정성스럽게 지어져야 했습니다. 하나님의 완전하신 계획 안에서 모든 치수와 세부사항이 중요했습니다. 노아는 한 말씀도 놓치지 않고 마음에 새겼습니다. 노아는 하나님께서 명하신 그대로 방주를 짓기 시작했습니다. 날마다 그는 신실한 손으로 나무를 자르고 다듬었습니다. 그의 가족들도 하늘 아래서 그와 함께 수고했습니다. 손은 지쳤지만 그들의 믿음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모여들어 노아와 그의 이상한 일을 비웃었습니다. 마른 땅에 배를 짓다니 무슨 어리석은 짓인가. 그들은 조롱했습니다. 그들의 말은 화살처럼 날카로웠지만 노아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두려움 대신 믿음을, 변명 대신 침묵을 선택했습니다.
마침내 오랜 수고 끝에 거대한 방주가 완성되었습니다. 그 거대한 나무벽은 하늘을 향한 믿음의 기념비처럼 우뚝 섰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노아의 신실한 순종을 보시고 크게 기뻐하셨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다음 단계가 시작될 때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온 땅 구석구석에서 동물들을 방주로 이끌어 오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암수 한 쌍씩 그들이 찾아왔습니다. 정결한 동물들은 예배와 제사를 위해 더 많이 들어왔습니다. 노아는 하나님의 완벽하신 섭리에 경외감을 느꼈습니다. 모든 것이 준비되자 하나님께서는 노아와 그의 가족을 부르셨습니다. 주님께서 친히 그들 뒤로 방주의 무거운 문을 닫으셨습니다. 밖에서는 세상이 깨닫지 못한 채 여전히 그 길을 가고 있었습니다. 안에서는 다가올 일을 엄숙한 침묵 가운데 기다렸습니다. 어두운 구름이 하늘을 덮고 위에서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땅의 깊은 샘들이 터지고 하늘의 창들이 열렸습니다. 비는 사십 주야 동안 멈추지 않고 쏟아졌습니다. 땅은 점점 심판의 물속으로 잠겨 들어갔습니다. 방주는 불어나는 홍수 위로 조용히 떠올랐습니다. 밖에서는 폭풍이 거세게 몰아쳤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완전히 지켜주셨습니다. 노아는 하나님의 변함없는 약속을 붙들고 쉬지 않고 기도했습니다. 그 나무 벽 안에서 귀한 생명들이 보호받고 안전했습니다. 오랜 세월 동안 물이 온 땅을 덮고 있었습니다. 방주는 고요하고 끝없는 물 위를 떠다녔습니다. 노아는 하나님의 완벽하신 때를 온전히 신뢰하며 인내로 기다렸습니다. 그들의 믿음이 불확실한 긴 나날들을 견디게 했습니다. 마침내 하나님께서는 노아와 방주 안의 모든 생명을 기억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람을 보내시자 물이 서서히 물러가기 시작했습니다. 산봉우리들이 서서히 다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마른 땅과 함께 그들의 마음속에 소망이 솟아올랐습니다.
노아는 창문을 열고 먼저 까마귀를 내보내 살피게 했습니다. 그 다음 비둘기를 보내 물이 줄었는지 확인하게 했습니다. 비둘기가 갓 딴 올리브 잎을 부리에 물고 돌아왔습니다. 그것은 새 생명과 회복, 그리고 하나님의 평화를 알리는 아름다운 징표였습니다. 땅이 완전히 준비되자 하나님께서는 노아에게 방주에서 나오라 명하셨습니다. 노아와 그의 가족, 그리고 모든 동물들이 마른 땅으로 나왔습니다. 심판 이후의 세상은 신선하고 깨끗하며 거룩하게 느껴졌습니다. 모든 창조물을 위한 새로운 시작이 밝아왔습니다. 노아는 즉시 제단을 쌓고 하나님께 감사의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 제사는 하늘 보좌 앞에 향기로운 냄새처럼 올라갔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노아의 겸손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크게 기뻐하셨습니다. 이제 거룩한 언약이 맺어지려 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영원한 표징으로 영광스러운 무지개를 하늘에 두셨습니다. 이것은 너희와 모든 생명과 맺는 나의 언약이다. 하나님께서 선포하셨습니다. 다시는 홍수로 땅과 그 위에 모든 생명을 멸하지 않으리라. 무지개는 하나님의 영원하신 신실하심을 증거하며 찬란히 빛났습니다.